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1편 1절 말씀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악인들과 죄인들, 오만한 자들은 모두 재앙을 가져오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과 함께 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 악한 자들, 어지러운 자들과 멀리 하심으로 재앙을 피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유클레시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380장 드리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복된 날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아름답고 귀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지난주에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하고 국회에서 그 계엄령을 해제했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이 나라가 극심한 혼란 가운데 빠지게 되었사오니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일이 잘 정리되고 아름답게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대통령에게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어서 쉽게 판단하지 말게 하시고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러 정치 지도자들에게도 지혜를 더해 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백성들 두려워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어서 이 문제를 잘 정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각자의 정치적인 이익에 따라서 행동하지 아니하고 이 나라와 이 백성을 생각하고 이 땅에 평화를 이루는 나라가 되는 쪽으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의 백성들의 갈라진 마음을 합하게 하시고 함께 마음을 합하여 이 나라를 바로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잠언의 실제적 교훈 가운데서 재앙을 보면 피합시다, 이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79년 8월 24일에 이태리에 있는 베수비우스 화산이 폭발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 그곳에서 10km 정도 떨어져 있던 폼페이시가 화산재로 완전히 덮이게 되었습니다. 하루 사이에 3m 두께의 화산재가 이 도시를 완전히 덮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도시는 완전히 파괴되었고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이 많이 희생되고 말았습니다. 이 당시 폼페이 인구를 16,000명에서 2만 명 정도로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두 부류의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한 부류의 사람은 도망을 쳐서 목숨을 건졌고, 다른 한 부류의 사람들은 그곳에 그대로 머물러 있다가 그만 희생당하고 말았습니다. 도망친 사람들, 그 사람들은 재앙의 징조를 보았습니다. 베수비우스 화산이 터지기 전에 큰 소리가 났습니다. 또한 그것에서 연기가 솟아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징조를 보고서 급히 도망을 친 사람들은 목숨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징조를 보고도 피하지 못한 사람들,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그만 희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들은 재앙의 지뢰밭과 같은 곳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에서 어떤 재앙이 일어날지 알 수 없는 세상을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는 지혜롭게 재앙을 잘 분별하고 그것을 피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시간 재앙을 보면 피합시다. 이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아멘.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슬기로운 자 할 때 슬기롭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아룸입니다. 이 아룸이라고 하는 말은 슬기로운, 지혜로운, 신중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부정적인 의미로 쓰일 때는 간교한, 간사한 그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슬기로운 사람, 분별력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재앙을 보면 피한다고 했습니다. 이때 재앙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라입니다. 이 라라고 하는 말은 죄악, 재앙, 근심, 재해, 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슬기로운 사람은 이러한 재앙들, 이러한 재해를 보게 되면 그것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나서 피하게 됩니다. 이때 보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라아입니다. 이 라아는 눈으로 본다라는 의미에서 보다, 바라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지만 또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본다는 의미에서 인식하다, 이해하다, 알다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슬기로운 사람은 눈으로 보고 정신적으로 잘 판단을 하고 영적으로 잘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그 재앙의 위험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숨어 피한다 라고 했습니다. 숨어 피한다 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사타르입니다. 사타르는 숨다, 피하다, 돌이키다, 떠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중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재앙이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것을 정확하게 바르게 판단을 합니다. 잘 판단을 할 뿐만 아니라 그 재앙을 피해서 숨습니다. 그 재앙의 길에서 돌이킵니다. 그래서 재앙을 당하지 않고 목숨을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설사 목숨을 잃지 않는다 할지라도 재앙을 당하면은 시간과 물질과 건강을 잃어버리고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이 재앙을 잘 피함으로써 그러한 손실들을 당하지 않게 됩니다. 계속해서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지혜로운 사람과 대비해서 어리석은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라고 할 때 어리석다는 히브리어 원어로 페티입니다. 이 페티라고 하는 말은 어리석다, 우둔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어리석은 사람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나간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바르입니다. 이 아바르는 가다, 지나가다, 통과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거만하게 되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거만해지면은 자기 자신을 과신합니다. 문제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가다가 통과하다가 재앙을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나가면은 해를 입습니다. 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 원어로 아나시입니다. 이 아나시는 해, 벌, 벌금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들은 재앙이 일어나도 그것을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판단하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그 재앙 앞으로 나갑니다. 그 재앙의 길을 통과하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해를 당하게 되고 큰 어려움을 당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지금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 곳곳에 사고와 재앙들이 가득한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혜를 가집시다. 그래서 재앙을 잘 판단하고 그 재앙을 피해감으로써 이 어지럽고 혼란한 세상을 바르게 거룩하게 넘어지지 않고 잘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소중한 의미와 교훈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재앙의 상황을 잘 분별하고 피해야 하겠습니다. 재앙은 아무 데서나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재앙이 잘 일어나는 장소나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런 장소나 상황을 잘 분별하고 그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을 때에는 몸과 몸 사이에 50cm 정도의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만약에 사람들이 몰려있고 50cm의 거리가 없으면, 너무 밀착되어 있으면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재앙이 일어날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익사사고가 많이 나는 곳에서는 물놀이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익사사고가 많이 나는 곳은 그 물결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바닥이 울퉁불퉁하거나 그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익사사고가 많이 나는 곳에서는 물놀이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교통사고가 많이 나는 길이 있습니다. 이러한 길을 지나갈 때는 특별히 더 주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에는 별일이 없는 것 같아도 이 행동을 하고 나면은 그것이 결과적으로 큰 재앙을 불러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런 일이나 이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얼마 전에 대통령께서 계엄령을 내렸다가 지금 큰 재앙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계엄령을 내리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재앙이 일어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잘 판단을 해야 하는 법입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서울 적선동에 있는 종침다리의 이야기입니다. 성종 임금 당시에 우의정 고위직에 있었던 허종과 그리고 그의 동생 허침의 이야기입니다. 궁궐에서 회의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 회의는 연산군의 생모인 윤씨를 폐비하고 사약을 먹여서 죽게 하는 회의였습니다.
허종, 허침 형제는 마음이 걸렸습니다. 왠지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누이를 찾아가서 의논을 했습니다. 그의 누이는 여성이었지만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동생들에게 대답을 했습니다. 만약에 내 남편이 나를 미워해서 나를 내치고 그리고 나를 죽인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소? 그때 만약에 하인들이 동조하고 그 일에 참여한다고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소? 나중에 내 아들이 이 집의 주인이 되고 난 다음에는 그 하인들을 그대로 두겠소 라고 말을 했습니다. 세자의 어머니를 죽이는 일에 당신들이 참여하면은 훗날에 큰 화를 당할 것이요, 어떻게 하든지 이 회의를 피하도록 하시오라고 권고를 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이제 궁궐로 가는 길에 적선동에 있던 다리 하나를 지나게 됩니다. 그러자 형인 허종이 그 다리에서 떨어지면서 그러면서 물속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동생 허침이 얼른 내려가가지고 형을 업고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리에서 떨어져서 크게 부상을 당했다고 하면서 드러누워서 꼼짝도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허종, 허침 형제는 윤비를 폐비하고 죽이는 회의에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훗날 연산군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유명한 갑자사화가 일어나게 되지요. 이때 239명의 여러 신하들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때 허종, 허침 형제는 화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영의정, 좌의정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큰 교훈을 줍니다. 뻔히 재앙이 일어날 것을 알았을 때 그 재앙이 일어날 수 있는 자리로 가지 말아야 합니다. 그 자리를 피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재앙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재앙을 일으키는 사람을 멀리 해야 합니다. 재앙을 일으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재앙을 일으키는 사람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성품이 포악하고 간사한 사람, 말과 생각이 악한 사람이 있습니다. 또한 어지럽고 잘못된 습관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살아온 길이 어지럽고 혼탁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재앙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할 수 있는 한 멀리 해야 합니다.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쩔 수 없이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다 하면은 불가근, 불가원 해야 합니다. 너무 가깝게 하지도 말고 너무 멀리 하지 말아야 합니다. 너무 가깝게 하면은 그 사람이 재앙을 만날 때 같이 재앙을 당합니다. 너무 멀리 하게 되면은, 여기서 멀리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미워하고 또한 멸시하고 공격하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반드시 악한 마음을 가지고서 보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악한 자들, 재앙을 가져올 수 있는 자들과는 불가근, 불가원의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이런 면에서 요셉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요셉이 이집트에 팔려갔습니다. 그리고 보디발 집에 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보디발의 아내는 참으로 악한 여자였습니다. 음란한 여자였습니다. 매일같이 요셉을 유혹을 했습니다. 그때 요셉이 어떻게 했습니까? 창세기 39장 10절 말씀을 보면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셉은 이 사악한 여자의 정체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와 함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사악한 여자의 모함에 걸려들고 맙니다. 그러나 보디발은 자기 부인의 문제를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의 신실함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요셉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옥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옥에 갇힌 요셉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바로의 술 맡은 관원과 떡 맡은 관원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들의 꿈을 해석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의 꿈도 해석합니다. 7년 풍년과 7년 흉년을 보내면서 일어나는 큰 어려운 일을 잘 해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셉, 그는 어린 나이, 젊은 나이였지만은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재앙을 일으키는 사람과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재앙을 당하지 않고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는 길이 열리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옛말에 화복무문이요 유인소초라는 말이 있습니다. 재앙화 복복, 재앙과 복은 무문이다. 없을 무, 문문입니다. 문이 없다. 유인 소초, 유는 오직 유자입니다. 오직 인, 사람이 바소, 그것을 초, 부를 뿐이다. 그 재앙과 복이라고 하는 것은 문이 없다. 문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오직 사람이 그것을 불러서 재앙을 당하기도 하고 재앙을 피하기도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1편 1절 2절 말씀을 보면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말씀하셨습니다. 슬기로운 사람은 악한 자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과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과 교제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재앙을 피하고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와 복을 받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재앙이 오면 잘 분별하고 피합시다. 어리석은 사람처럼 재앙이 오는데도 그 길을 가다가 큰 화를 당하지 않도록 합시다. 그래서 어지럽고 혼탁한 이 세상 아름답고 귀하게 넘어지지 않고 잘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어지럽고 혼란한 세상, 곳곳에 재앙의 지뢰밭이 있는 세상을 저희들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분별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재앙을 잘 피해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재앙을 잘 피해서 아름답고 거룩한 삶, 복된 삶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위해, 이 땅 위의 모든 교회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